하루하루 버티는 게 벅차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 싶을 때 성철 스님의 이 한마디가 마음을 붙잡아줍니다. 사는 게 수행이다. 수행은 절에 가서 좌선하고 기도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말에 참는 순간, 억울함을 말없이 삭이는 그 시간, 실은 우리 모두 일상을 통해 수행 중입니다. 모진 말을 듣고도 되받지 않으려는 마음, 지치고 화가 나도 아이에게 따뜻하게 대하려는 마음, 그건 남들이 보지 않아도 조용히 마음을 다스리는 진짜 수행입니다. 남들보다 늦더라도 조급하지 않으려 애쓰는 그 노력, 나를 미워하지 않으려는 작은 용서. 사는 것 하나하나가 수련이고 그 과정이 쌓여 깊은 삶이 됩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는 게 수행이다. 삶은 괴롭고 복잡할 수 있지만 그 안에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있다면 그 길은